남편의 투명화 대화 영, 스킨십 영의 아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늦가을 낙엽 쌓인 오후예요. 영자댁, 마흔여덟. 남편은 매일 저녁 늦게 들어와. 오늘 어땠어? 그 물음에 그는 신문 뒤로 고개만 끄덕여. 대화는 없고 스킨십은 더 없고 영자댁은 집안에서 투명인간이 됐어요. 아침에 출근하는 남편 등 뒤만 봐도 마음이 텅 비었죠. 여보, 우리 이야기 좀 해요. 한마디 해도 피곤해 한마디. 영자댁은 창밖 낙엽을 보며 울었어요. 그때 직장에서 만난 선배. 영자씨, 요즘 왜 그렇게 초췌해? 그 공감 한마디에 눈물이 났어요. 문자가 시작됐어요. 오늘도 힘들었지? 남편 옆에서 몰래 읽는 그 순간 존재감을 느꼈어요. 이혼 상담의 사십 퍼센트가 정서적 방치 때문이에요. 한국가정법률상담소 이천이십사. 영자댁도 그랬죠. 선배와의 커피 한 잔이 점점 더 깊어졌어요. 영자야, 나랑 같이 가자. 그 말에 영자댁은 흔들렸어요. 그러던 어느 날 아이가 물었어요. 엄마, 아빠랑 왜 안 웃어? 영자댁은 깨달았어요. 투명함은 나 혼자만의 감옥. 남편에게 말했어요. 여보, 나 보이세요? 나 여기 있어요. 남편은 한참 서 있더니 손을 내밀었어요. 미안해, 나도 외로웠어. 이제 영자댁은 매일 남편과 산책해요. 낙엽 밟는 소리 속에 작은 대화가 피어나죠. 정서적 방치는 사랑의 불씨를 꺼뜨려요. 하지만 다시 켤 수 있어요. 작은 손길부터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합니다.